이번 시간에는 이제 그 용신, 우리가 흔히 명리 공부하는 사람들이 많이 들어보고 한번 생각해보는 쓸용자죠. 쓴다라는, 쓴다, 활용한다, 그렇죠? 활용한다 하는 이런 이제 글자인데, 이거를 뭐 그냥 이렇게 이제 체용으로 구분하면 용이 됩니다. 주체와 그쵸? 작용이 될 수가 있겠죠. 이건 이제 구분하기 나름인데, 주체가 되는 거는 이제 일주, 일주. 좀 전 시간에 살펴봤던 만약에 을유다라고 하면 을유가 팔자의 사주 중에 내가 주체가 되는 거죠. 주체. 또 이 중에서도 굳이 또 따진다라고 하면 일간이 주체가 되는 거죠. 주체. 주체가 되는 거고, 이 팔자를 주관하고 주재하는 일주나 일간의 의도가 이렇게 전개되고 활용되고 움직이고 작용되고 펼쳐지는 게 용이다라는 거예요. 용. 용. 그렇죠? 용. 그래서 그 작용하는 신, 신, 그래서 용신이다. 이렇게 쓸 용자 써서 활용한다라는, 이렇게 되는데, 이 용신의 의미에는 크게 좀 구분을 해야 됩니다. 구분을. 예, 구분. 구분을 해야 되는데, 과거에는 이 용신을 팔자 내에서 가장 핵심적인 걸로 봤어요. 핵심적인 거. 그러니까 핵심적으로 8글자 중에서 꼭 꼭 써야 되는 글자, 꼭 필요한 글자, 이런 것들을, 이런 글자를 팔자 8글자 중에서 나머지 글자를 한 글자를 정합니다. 정하기도 하고 찾는다라고도 얘기를 해요. 찾는다라고도 얘기해요. 그래서 일설에는 뭐 용신 찾아 산만리 <laughs> 뭐 이래가지고 꼭 옛날 명리 공부하는 사람들이 한 번은 넘어야 될 산이, 아니면 뭐 용신만 찾으면 팔자 공부 7할 8할은 다 했다. 이렇게까지도 의미 부여를 하고 했었던 과거의 공부 방식이 있었습니다. 지금도 이렇게 공부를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근데 이게 굉장히 일단 심플하거든, 아주. 심플하고 그럴듯해요. 이 심플하고 그럴듯해. 이 방식이 어디서 나왔냐면 본래 팔자에 이렇게 나온 게 없는데, 이 그 명리고서 3대 고서나 5대 고서, 특히 3대 고서를 자평진전, 적천수, 남강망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요거를 청대 말, 중화민국 초기 넘어오면서 이렇게 두 양반, 크게는 세 양반, 예. 누구냐면 임철초라는 양반하고, 이게 유명한 양반, 옛날 공부한 사람들은 뭐 거의 사부같이 모시는 사람들입니다. 설하고하고, 또 원수산 이런 양반들, 이런 양반들이 기존의 3대 고서들을 자기 방식으로 주해를 했어요. 주해를 하면서 특히 그 중에 적천수의 방식이 뭐냐면 적천수가 왕쇠를 따져요. 왕쇠. 강하냐 약하냐, 왕하냐 쇠하냐를 따져요. 기세론 중심으로 봐가지고. 근데 그 기준점을 뭘로 삼았냐면 일간을 중심으로 삼았다라는 얘기지. 이거 굉장히 중요한 얘기입니다. 굉장히 아주. 일간을. 그래서 전 시간에 우리가 살펴봤던 일간을 중심으로. 이거는 기존 방식의 이런 거를 찾는 거랑도 똑같아. 일간을 중심으로 해서 일간을 나, 신이라고 하고 이 신이 강하냐 약하냐를 구분하고 따졌어요. 응? 그래서 이거를 따지기 위한 아주 그 부단한 지난한 노력들이 몇백 년 동안 이어졌습니다. 사실은. 또 근대에 우리나라에도 보면 우리나라의 명리고서가 들어온 순서가 뭐냐면 순서가 한 50년대, 60년대에 그러니까 그 이전 명리하고 그 이후 명리가 달라요. 어? 아니 본래 원전으로 돼 있었을 거 아니에요, 그렇죠? 이거를 가지고 뭔가 공부한 사람들이나 한학에 밝은 사람들이 연구를 하고 주해를 했어. 대체적으로 들어왔던 게 뭐냐면 연해자평이었어요. 연해자평. 이 연해자평은 약간 그 전에, 그러니까 그 청대 이전 시절에 있었던 여러 가지 명리 이론이나 이런 것들을 case by case 이런 내용으로 쭉 편찬하고 모아놓은 그런 책이란 말이에요. 글이란 말이에요. 만약에 그때도 무슨 격이 있었고 이런 것들이 다 있었어요. 그래서 이 연해자평이 먼저 우리나라 한 50년대, 60년대 이때에 번역이 돼서 이때 명리 공부하는 사람들한테 그 텍스트가 됐습니다.
그러니까 한 70년대 이전까지 명리 공부한다라고 뭐냐면 선생님들이 다 뭐 했냐라고 하면 연해자평으로 공부해라, 연해자평 봐라 이랬던 거야. 아, 물론 그 전에 유명한 지금도 회자되고 있는 사주정설이라는 책이 있었지. 그게 딱 1963년에 나왔어. 그러니까 그런 어떤 일본 책 중심의 약간 이 다이제스트 형식의 책이 있었고 원전 중심으로는 이런 책이 있었다가 그 다음에 우리나라의 순서 들어온 게 1980년대 이후에 80년대 이후 그 뒤에 적천수가 번역이 됐어요. 적천수. 적천수가 번역이 됐고, 요게 이제 그 다음에 2000년대 들어와서 1900년대, 1990년대 후반, 2000년대 초반에 자평진전, 자평진전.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우리나라 공부하는 사람들한테 책들이 다뤄지고 해석되고 번역돼서 소개가 된 거지. 소개가. 그래서 요때 적천수 중심으로 해서 공부하고 뭔가 이렇게 한창 관법을 펼치고 이랬던 <laughs> 양반 중에 대표적인 양반이 스님으로 이렇게 예전에 이게 뭐 다 아는 거니까 낭월 스님이라고 있어요. 낭월 박주현이라는 대표적인. 그러니까 신강신약의 오행의 생극제화를 중심으로 이렇게 전적으로 선하고 임철초 이런 양반들이 신살 보지 마라, 십이운성 보지 마라, 오행의 생극제화로도 다 충분하다. 이런 방식이었던 거예요. 이런 방식. 그러니까 그 전에 뭔가 체계 없고 case by case로 공부하던 방식에서 이것도 굉장히 센세이셔널했죠. 이게 우리나라 2000년대 이전에 한 30여 년 정도, 20년에 30여 년 정도 풍미를 했어요. 이 사주팔자, 이거 공부하는 방식이나 이런 스타일이나 이런 쪽에. 여기서 위주로 나왔던 게 뭐냐면, 이건 명리 역사가 그 전에도 쭉 올라가지만 요 근대 1950, 60년대에서 2020년대까지의 역사입니다. 역사인데 여기서 뭐가 나왔냐면 아주 간단하게 신강신약입니다. 신강신약. 그래서 이 신강신약에서 그 억부법이라는 게 나와요. 억부. 억강부약이라는 거지. 억부법. 그러니까 강한 것은 이렇게 그러니까 억강. 그 억. 그러니까 강한 것은 예, 누르고, 이렇게 그 약한 것은 살려주고, 이걸 억부법이라고 얘기를 해요. 억부법. 이것이 한 시대를 풍미했습니다. 풍미했어요. 풍미했어요. 그러니까 일간을 중심으로 해서 일간이 있으면 여덟 글자가 있을 거 아니에요, 그렇죠? 그럼 이걸 가지고 아까 살펴봤던 그런 방식을 가지고 일간을 가지고 일간의 신이 강하냐 약하냐를 따지는 거지. 그러면 강하면 어땠어요? 예, 강하면 내리 눌러줘야 되니까. 눌러주는 거는 극으로 눌러지든, 그렇죠? 극으로 눌러지든 설을 시키는, 이렇게 했단 말이에요. 그리고 따져서 만약에 약하다라고 하면 어땠어요? 약하다라고 했으면 생해주든, 도와주든. 그러니까 이렇게 극설을 하게 되면 여기서 있는 게 일간을 극하는 관성이나 관살, 그렇죠? 당연히 예, 이렇게 강하니까 강한 거를 내리 눌러줘야 되잖아요. 억제해야 되잖아요. 그렇죠? 관살 아니면 식상, 그렇죠? 식상으로 설을 해주거나 아니면 일간이 힘을 어디 가서 이렇게 극을 해가지고, 그러니까 재성으로 가거나 이렇게 해서 뭔가 극설하는 방향으로 해서 삼거나 아니면 만약에 약하다라고 하면 판단한 결과가 약하다라고 하면 이거를 부조해 주는 거예요. 도와주는 거지. 예, 도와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생하고 부조해 주는 이런 방식으로. 그래서 아주 간단하죠. 그냥 대표적으로 이렇게 희용, 응? 기, 예? 예. 구, 한, 응? 구자를 이렇게 쓰나요? 희용, 기구, 한, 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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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신. 그러니까 희신, 용신, 응? 해서 꼭 필요한 글자를 찾는 거야. 이렇게 강해가지고 극설을 해야 되는데, 만약에 뭐 이렇게 관으로 극을 한다 라고 하면 그 글자를 용신으로 삼고, 그러니까 정관격, 관을 쓴단 말이지. 예. 그리고 그 관을 생하는 거를 희신이라고 본 거지. 희신. 기쁠 희자 써서. 희신. 그리고 요 용신을 극하는 것을 만약에 병화일간이 정관 계수를 쓰는데 천간 글자로 따지면 경신금은 이건 용신이 되고 희신이 되는데 요 계를 극하는 무토나 기토는 기신이 되는 거지. 기신. 그렇죠? 그리고 요 무기토를 생하는 뭐예요? 이렇게 그거를 구신이라고 얘기해요. 구신. 기신을 생하는 거를 구신. 구신. 그리고 좀 이렇게 아무런 작용도 이렇게 이제 안 하고 있는 거예요. 여기 같으면 이제 인성이 되겠죠. 인묘목. 인묘목. 이런 에너지는 한신, 한가로이 있다. 이렇게 한신이라고 한 거예요. 한신. 그래서 이걸 희용기관, 희용기관 해가지고 2000년대 이전까지는 거의 이런 방식으로 명리 공부를 한다라고 하면 이렇게 했어요. 이렇게. 이게 이제 기존에서 얘기하는 용신의 의미입니다. 용신의 정의예요. 이러한 논리를 제공하고 이론적인 토대 배경을 마련해줬던 양반이 동해서라고라고 하는 양반입니다. 그러니까 이런 기세론적의 생극의 이러한 신강신약의 이런 공부법을 가지고 논명을 하고 감명을 하려고 했던 사람들한테는 거의 뭐 절대적인 존재예요. 거의 뭐 사부 수준인 거지. 그런데 이 뒤에 2000년 전후해 가지고 우리나라에 그 자평진전이 들어오면서 판도가 이렇게 바뀝니다. 물론 그전에도 지금 여러분들이 시중에 이렇게 가셔도 자평진전 판본이 크게 두 개 판본이 있어요. 어떤 판본이 있냐면 동해 선화고라는 양반이, 물론 이 사람의 공은 있습니다. 명리를 채용 분할이라든지 뭔가 이렇게 체계적으로 이렇게 좀 이렇게 어떤 뭘 나름대로 어떤 세운 거라든지 이런 건 있는데, 자평진전을, 그러니까 3대서를 다 주해를 했어요. 3대서를 다 주해를 했는데, 다 주해를 한 게 뭐냐면, 이러한 적천수의 생극제와 기세론, 이러한 왕쇄에 입각한, 신강신약에 입각한 방식으로 다 그 관점으로 주해를 한 거야. 그러니까 원전의 의미나 원전의 방향성이 많이 이렇게 좀 달라진 거죠. 그래서 그 뒤에 반발로 나온 게 2000년 이후에 나온 게 선화고식 주해가 아니고 원래 심선생이 이렇게 펼쳤던 그 방식으로 다시 원전에 충실한 입장으로 번역을 하고 주해를 한 거죠. 그래서 시중에 가면 두 가지가 있습니다. 두 가지가. 그래서 요 자평진전에 의하면 용신의 개념이 다르다라는 얘기지. 자, 이게 제가 쭉 애들러 왔는데 선화고식의 기존의 적천수 방식을 중점으로 해서 이론을 펼쳤던 방식의 용신의 개념은 일간이 신강신약에서 필요한 꼭 글자를 용신이라고 본 거고 개념을. 심선생 방식은 그게 아니고 팔자 용신 전구 전심 월영이다 해서 그냥 일간과 팔자의 일간과 월지가 있으면 이 월지를 그냥 용신이라고 한 거예요. 용신이라고. 이게 다르지 개념이. 예? 예. 그래서 이 월지가 나오는 걸 그래서 이거를 뭐라고 했다? 예. 격이라고 얘기를 하는 거고 우리가 격국 용신이라고 얘기를 하잖아요. 왜냐하면 이런 지지에는 삼합국이 있기 때문에 삼회라고도 하고 삼합국이라고 하는 그런 게 있어서 이 격국이 나오는데 월지에서 격국이 나오는데 그냥 요 일간과의 생극, 비설 이런 글자의 관계성을 따져가지고 그냥 그거 자체 월지가 그냥 쓸용자가 돼가지고 월지가 그냥 용신이라고 본 거예요. 용신이라고. 그러면 뭐냐면 월지하고 일간과 월지의 관계를 일단은 살피죠. 살펴서 여기에 이제 좀 특수한 논리가 뭐냐면 이렇게 사길신하고 사길신하고 사흉신을 구분을 합니다. 사길신하고 사흉신. 요런 구분들이 연애자평에는 그 이론은 있었는데 딱 정리정돈이 안 됐단 말이에요. 처음에 명리 공부하던 사람들이 예전 고법으로 가면은 신살외우, 삼명통에 이럴 때요. 신살외우느라고 볼일 다 보고, 그 다음에 연애자평도 격국 외우느라고 볼일 다 보고, 그게 이미 진입장벽이 높아버린 거야. 그런데 이 수백 가지가 넘는 격국들을, 수백 가지가 넘어요, 격국이. 고서들부터 쭉 찾아보면. 아니, 뭐 공부한 사람들이 자기가 이름 붙이기 나름이니까. 아, 그리고 뭐, 서책에다가 이렇게 글로 남겨놓으면 그게 그냥 격국이 되는 거야, 뒤에 있는 공부한 사람들이 보면은. 근데 이거를 8개로 딱 나눈 거야.
그거에 대해서는 이거 거의 그냥 공식 같은 거예요. 이런 거는 공식. 8개로 사길신, 사흉신으로 이렇게 나눈 거죠. 그래서 사길신은 재관, 인식으로 나누고, 그리고 사흉신은 살상겁효, 살상, 겁, 표, 이건 이제 십성을 구분할 때고, 효, 인, 이건 격을 구분할 때고, 이렇게 8개로 나누는 거예요. 나눠서 일간하고 월지를 쭉 봐서 이게 그냥 용신인 거지. 예를 들어서 갑목인데 신월의 갑목이다. 신월의 갑목이다. 그럼 생극을 따지는 거죠. 당연히 신금이 갑목을 극하니까. 극하는데 또 우리가 다 예전에 기본 기초할 때 다 배웠어요. 양대 양으로 극하니까.